자, 팔 번 문제 보시면 전체 집합 U는 X bar X는 십 이하의 자연수래. 그러면 우리 전체 집합 U를 한번 써볼까? 자, U는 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A는 X bar X는 홀수래. A는 그럼 뭐가 된다는 얘기야? A는 홀수니까 일, 삼, 오, 칠, 구만 되겠네. 그지? 자, B는 X는 소수래. 자, B는 소수니까 이, 삼, 오, 칠이죠. 그죠? 자, 그럼 요걸 우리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시면 여기 지금 A가 있고, 여기 지금 B가 있고, 여기 전체 집합 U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 원소만 한번 채워놔 볼까? 일단 교집합부터 한번 가보자. 이 겹치는 거 뭐 있니? 삼, 오, 칠. 삼, 오, 칠. 겹쳤네. 그지? 아이, 칸을 너무 좁게 썼다. 여기 삼, 오, 칠 이렇게 들어갔어. 그지? 자, 그럼 B에 남는 거 이밖에 없고요. A에 남는 거 일, 구밖에 없죠. 그죠? 그럼 나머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요렇게 지금 네 개가 밖으로 나오겠네. 그지? 자, 그럼 요거를 기억하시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자, A 합집합 B 교집합 A 차집합 B의 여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래. 그지? 그러면 요걸 일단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자. 자, 얘는 A 합집합 B 교집합, 요 괄호 안에 거 풀어주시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으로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이번에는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A 여집합 합집합 B 요렇게 바뀌겠네. 그지? 맞지? 자, 그러면 얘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있지만 합집합 B, 합집합 B가 겹친단 말이야. 그지? 그럼 얘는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바뀌냐? 얘는 나머지 애들 요 녀석과 요 녀석과 요 녀석을 한가로 뭐라 그래야 되지? A 교집합, A 여집합, 그리고 합집합 B 이렇게 쓴다. 근데 야, A 교집합, A 여집합이 얼마야? 얘 공집합이야. 그지? 그럼 남는 거 뭐 있니? B가 되겠지. 그지? 즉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식은 간단하게 해버리시면 뭐가 나온다? B가 나온다. 그러면 B에 있는 원소인 이, 삼, 오, 칠을 찾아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